여러분 안녕하세요. 팡팡 동화의 랄라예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은 또 랄라와 함께 어떤 동화책을 읽어볼까요? 짜잔! 야물야물그림책 별똥별에서 나온 나왔어요 예쁜 똥을 읽어볼 거예요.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팡팡! 싫어, 싫어요. 응가하기 싫어요. 뽕? 뽕뽀로뽕뽕 뽕? <laughs> 방귀 꼈네. 배에 힘을 주고 똥 누자. 다 누웠니? 아니, 아니요. 엄마가 배 문질러 줄게. 예쁜 똥 나와라. 예쁜 똥 나와라. 아, 미안, 랄라가 꼈네. <laughs> 더 세게 엉덩이에 힘을 꾹 주어 보일게. 어? <laughs> 초코똥. 어? 우와, 초코똥 나왔다. 방울방울 동글동글 똥이야. 초코똥. 우와, 동글동글 방울똥이에요. 엄마, 똥, 똥 마려워요, 똥. 엄마가 배 문질러 줄까? 나 혼자 할래요. 예쁜 똥 나와라. 우와, 고구마 똥이에요. 우리 미니 대단한데? 커다란 고구마 똥 누웠네. 엄마, 내일은 어떤 똥이 나올까요? 바나나 똥? 찐빵 똥? 딸기 똥? 어떤 똥이 나올까? 우와, 너무 재밌다. 진짜? 어떤 똥이 나올까? 여러분, 나왔어요. 예쁜 똥 재미있었나요? 다음 시간에는 또 랄라와 함께 어떤 동화책을 읽어볼까요? 다음에 만나요. 안녕!